UFC Fight Night 산토스 대 힐 tvN SPORTS. 매슈 세멜스버거 십 승 삼 패 스물아홉 살, 신장 백팔십오 점 사 센티미터, 리치는 백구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텍사스 출신의 알렉스 모로노 이십일 승 칠 패 서른한 살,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리치 백팔십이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fight is three rounds in the U F C welterweight division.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a freestyle fighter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ten wins, three losses. He stands six feet one inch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seventy-one pounds. Fighting out of Frederick, Maryland, Matthew Semi the Jedi Semelsberger.
UFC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a kickboxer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twenty-one wins, seven losses, one no contest.
매슈 세멜스버거입니다.
He stands five feet eleven inches tall, weighing in at one hundred seventy-one pounds. Fighting out of Houston, Texas, Alex the Great White Morono. And when the action begins, our referee in charge, Dan Miragliotta.
자, 과연 이 고향 무대에서 UFC 사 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지 알렉스 모로노 대 매슈 세멜스버거의 undercard 마지막 매치입니다.
자, 두 선수 모두 뭐 타격가 성향의 선수들이고요. 아, 그만큼 이제 재밌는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undercard 마지막에 이제 배치를 또 한 거겠죠.
All right, gentlemen, you ready, sir? You ready, sir?
맞습니다. 세멜스버거의 유효타가 나왔습니다. Calf kick.
오, 지금 뭐 알렉스 모로노 얼굴 벌써 붉게 물들었는데요.
네. 안면쪽 펀치.
오!
오. 아, 커버링 위쪽이었습니다. 알렉스 모로노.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알렉스 모로노가 앞손 뻗을 때 뭔가 그 자신감이 많이 좀 점점 떨어져 나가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 반면 세멜스버거는 아주 단단하게 어, 본인 타격거리에서 공격해주고 있습니다. Front kick 알렉스 모로노. 펀치를 좌우로 좀 많이 벌리네요.
네, 그러니까 펀치 궤적도 독특하고요.
손을. 네.
아, 저런 선수랑 이제 딱 케이지에서 맞붙으면 굉장히 좀 까다롭죠. 네, 경험, 네, 지금에서 좋았어요.
음, 어, 이번 왼손. 아, calf kick 또 시도해주고 있는 세멜스버거.
그러니까 이게 세메스버거도 경기 초반에 이제 단조롭게 펀치 위주로 활용을 해주다가 그게 이제 패턴이 있기 시작하니까 킥도 같이 섞어주고 있는 겁니다.
음, 자, 원투. 자, 모로노의 유효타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왼손 그리고 라이트. 아, leg kick 이후에 펀치. 연달아서 공격을 해봅니다.
일단 뭐 스텝의 부지런함에 있어서 모로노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Can we get over here in the corner?
자, eye poke가 좀 나왔나 보네요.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자, 오른쪽 눈가에 음, 타격을 받았고요.
Just brush against it or Yeah, I probably poke up longer. Oh, you sure? Sure. All right. Hey, just keep your fingers closed in range, all right? Accidental. You ready? You ready? Timekeeper, time in.
아, 여기서 새끼 손가락에 좀 걸렸었군요.
음, 네.
경기 재개됩니다.
네, 그래도 뭐 다행히 뭐 심한 eye poke는 아니었기 때문에.
오, 라이트.
어, 오른손 좋았어요.
자, 왼손 후 감을 때 어퍼컷.
어, 데미지 있어요.
네.
자, 모로노 데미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케이지로 가둬두고 있는 세멜스버거입니다.
자, 양쪽 겨드랑이를 팠다가 한 손은 다시 뿌리치고요. 발목을 잡아주고 있는 세멜스버거. 복부 헤드킥 알렉스 모로노.
자, 알렉스 모로노가 분명히 세멜스버거의 펀치에 데미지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음. 아, 엘보! 모로노. 아, 이제 사십 초 정도 남아있는 일 라운드입니다. 아, 그리고 뒷손은 백 스텝으로 빠져주었었던 세멜스버거. 슈퍼 펀치 왼손. 자, 라이트로 받아줬었던 세멜스버거 일 라운드 종료됐습니다. 아, 아까 엘보 쪽에 좀
음.
아, 그래서 라운드 훅으로 적극성을 보여줬었던 세멜스버거 원투!
오, 그래서 좋았어요.
자, 세멜스버거의 잽 안면에 닿았습니다. 아, 다시 거리를, 거리감을 좀 찾아가고 있는 세멜스버거. 라이트! 알렉스 모로노. 근데 스텝으로 잘 대응해주고 있는 알렉스 모로노예요.
네, 지금 알렉스 모로노도 좌우 사이드 스텝을 잘 빠지면서 또 효과적인 유효타 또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유타 숫자는 스무 개 차이 정도 나네요. 라이트! 야, 이게 모로노의 잽은 닿는데 세멜스버거의 잽은 안 닿습니다.
음, 점점 이제 타격 싸움, 타격 그 리듬과 거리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알렉스 모로노죠.
네. 자, 이번엔 서로 맞았습니다.
네.
왼손. 아, 오히려 유타 더 많이 맞고 있는 세멜스버거. 알렉스 모로노는 재미 봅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패턴이 단순할수록 뭐 어, 그 패턴을 잘 읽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자, 대응 잘해주고 있는 알렉스 모로노입니다.
이게 세멜스버거도 그걸 알고 지금 좌우로 계속 각을 틀고 움직이려고 하는데 저런 움직임은 약간 알렉스 모로노한테 움직임을 잠식당하고 따라가는 움직임입니다.
음, 네.
어, 그렇게 되면 상대방한테는 그 패턴이 다 보여요.
그렇군요. 자, 바깥쪽 레그 킥. 자, 알렉스 모로노의 흐름이 좀처럼 끊, 끊기진 않습니다. 오, 오른손 세멜스버거.
자, 그래도 세멜스버거도 본인도 이제 좌우 스텝을 많이 밟아주고 킥을 섞어주면서 이, 이 라운드 초반보다는 그래도 좋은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시간은 이제 일 분 십여 초 정도 남아있고요. 펀치 연타 치면서 접근하는데 그 타이밍에 허리를 한번 감싸봤었던 모로노입니다.
지금 알렉스 모로노가 뭐 사이드 스텝 통해서 잘 빠져나가니까 세멜스버거가 스텝을 전진하면서 이제 타격을 또 섞어줬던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모로노 입장에서는 현재 원거리 그런 뭐 타격 싸움, 포인트 싸움에서 본인이 앞서고 있으니까 근거리 안쪽으로 들어와서 난전을 하는 거는 어, 불필요하다고 지금 판단을 한 거죠.
음, 그렇군요. 자, takedown 시도 되치기 세멜스버거.
어, takedown.
자, 오히려 위쪽으로 가게 되는 매슈 세멜스버거입니다.
자, 지금은 약간 그 알렉스 모로노가 아, 중심이 온전치 못한 상황에서 좀 무리하게 태. 어, 자, armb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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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mbar.
오! 자, 십여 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안면 쪽에 pounding을 좀 넣어주고 있는 세멜스버거.
아, pounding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Elbow 세멜스버거. 오, elbow. 그러나 다시 팔을 노리는데요. 시간이 얼마 남질 않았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 grounding에서 세멜스버거의 pounding이 좋은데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아, 지금 눈 쪽이 많이 부었어요.
네. 자, 어쨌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고 있는 세멜스버거. 오히려 전진합니다.
어, 세멜스버거 싸움 겁니다. 싸움 겁니다.
자, 라운드 훅을 보여주고 있는 모로노. 오! Flying knee!
아, knee kick!
Flying knee 제대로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상위 포지션에서 공격 칠 수 있는 세멜스버거. 야, 이게 위쪽에서 pounding을 아 넣지 못하고 있고 다시 배치기. 어, 엄청난데요, 세멜스버거.
자, 지금 이거 뭐 flying knee를 맞춘 것도 맞춘 거지만은 어, 이 라운드만 top 포지션 점했을 때 인상적인 pounding을 보여줬던 세멜스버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만큼 삼 라운드 때도 좋은 모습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장은 standing보다는 거리 감각이 그다지 필요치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확실하게 득점을 할 수 있을지 아직까지 시간은 뭐 넉넉합니다. 세멜스버거.
자, 아무래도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세멜스버거 입장에선 피니시를 하는 게 가장 좀 안정적인 방법으로 보이고요.
자, 그래도 일어났습니다. 알렉스 모로노.
오, 다시 knee kick!
오!
다리 풀렸어요. 알렉스 모로노 다리 풀렸어요.
그렇죠. 자, body shot도 노려주고 있는 세멜스버거. 야, 또 flying knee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아, 세멜스버거 지금 뭐 엄청난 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Body shot 세멜스버거. 아우, 투지가 엄청납니다. 자, spinning elbow는 맞진 않았어요.
자, 역시 뭐 실시간 배당률에서는 지금 모로노가 어, 완벽한 top dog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음, 그렇죠.
어, 그만큼 세멜스버거한테는 지금 피니시가 필요. 어, 그래서
어, 왼손. 자, 세멜스버거도 이 펀치의 궤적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삼 라운드 때 모로노의 넉다운이 있었어도 결국에 경기 전체적인 전체 경기에서 데미지를 많이 받은 건 세멜스버거잖아요.
아, 그렇죠. 라이트!
어,
자, 계속 전진해 봅니다. 세멜스버거. Leg kick. 아, 많이 좀 지치기도 했네요.
음.
세멜스버거.
자, 세멜스버거도 데미지가 있고 또 삼 라운드 때 정말 폭풍처럼 몰아쳤기 때문에 그거에 의한 체력 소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오, 왼손!
오, 왼손!
세멜스버거. 자, 모로는 계속 잽을 넣어주면서 상대 좀 맥을 끊어주고 있습니다. 자, flying knee body! 자, 어퍼컷! 복부 쪽을 계속 노려봤었던 세멜스버거입니다.
아, 근데 이게 세멜스버거 압박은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유효타, 결정적인 유효타지 모로노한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엔 본인이 압박을 다시 당하게 되는 어, 상황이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음. 자, 원투.
아, 세멜스버거의 투지가 돋보이긴 하지만 알렉스 모로노가 아주 영리하네요.
음. 네, 알렉스 모로노 입장에서는 지금 뭐 판정하면은 본인의 승리가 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세멜스버거의 움직임을 지금 봉쇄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십 초.
아, 다시 클린치.
아, 알렉스 모로노 승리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Knee kick!
아, 역시 모로노 노- 노련한 경기 운영 보여주네요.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언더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after three rounds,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공식 판정입니다.
The judges' score contest, twenty-nine twenty-eight, twenty-nine twenty-eight, and thirty twenty-seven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Alex the Great White
만장일치 판정승 알렉스 모로노입니다.
자, 이 경기로 UFC 사 연승, 본인 UFC 최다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Morono.
그렇습니다. UFC 커리어 열한 번째 승리를 가져가게 된 알렉스 모로노였습니다.